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 팩토리입니다. 자, 아우디 A3 차량인데 지금 보시면 램프가 이렇게 깜빡깜빡깜빡하고 떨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램프 수명이 다 돼서 나타나는 증상이에요. 이쯤 되면 원래는 램프가 지금 꺼져야지 정상인데 이 오스람 필립스 램프들이 자, 꺼지지 않는 램프, 네, 에이에스 안 해도 되는 램프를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뭐 라이트 기능은 전혀 못하는데 불만 켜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안전기 상태도 좀 좋지 않을 걸로 의심이 돼서 안전기 램프 다 교환하는 D1S 광량 업그레이드 작업을 어, 선택을 하셨습니다. 작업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 제품이 이제 아우디의, 아우디 폭스바겐에 사용되는 광량 업그레이드 제품입니다. 아우디랑 폭스바겐은 다 동일한 안전기 구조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솔라룩스 미쓰비시 호환용 제품으로 다 사용할 수가 있고, 램프는 사천구백 하이스트 비전을 선택하셨습니다. 일단 좀 깜빡임이 심하던 운전석 먼저 교환을 하고 조수석이랑 밝기, 색상 등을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일단 운전석 먼저 교체를 했습니다. 램프 안전기 교환한 상태고 조수석은 아직 교환 전입니다. 자, 밝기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 어, 이렇게 흰색 벽에 비쳤을 때 밝기 차이가 상당합니다. 어, 조금 조도를 조절을 하면 그 차이가 더 커지는데, 지금 보시면 조수석 쪽은 초점도 잘 안 보일 정도로 어, 밝기가 약한데 운전석은 꽤 강하게 보이고 있죠. 자, 라이트 통이 상태가 좋지 않아도 이렇게 광량이 좋은 제품을, 밝은 램프를 사용하시면 어, 오래된 차량도 꽤 밝게 라이트가 나오게 되고 어, 시야 확보가 좋아집니다. 네, 아우디 A3 이제 조수석까지 교체를 다 마쳤습니다. 자, 보시면 굉장히 어, 라이트가 밝아졌어요. 어, 차를 좀 오래 타실 생각이시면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많이 해드리는 제품인데요. 어, 라이트가 뭐 이제 오래되면서 라이트 자체적으로 좀 기능, 성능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광량 업그레이드 하면 어, 램프를 오히려 밝게 만들어서 시야 확보를 훨씬 좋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아우디 오너분들한테 굉장히 사랑받는 제품이죠. 솔라룩스 D1S 광량 업그레이드 아우디 A3 해치백 차량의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